예, 시간 다 함께 예배드리심으로 5월 22일 새벽만나 예배를 주님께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먼저 찬송가 369장 찬송드리며 나가겠습니다. 찬송가 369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찬송드리며 나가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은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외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기도드려 아뢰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아멘. 이 시간 함께 하나님 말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역대하 25장 말씀입니다. 역대하 25장 1절에서부터 16절까지의 말씀들을 저 여러분들 한 절씩 교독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역대하 25장 1절에서부터 16절까지의 말씀드립니다. 예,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교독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아마샤가 왕위에 오를 때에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29년 동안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 이름은 여호앗단이요 예루살렘 사람이더라. 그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하였더라. 그의 나라가 굳게 섬에 그의 부왕을 죽인 신하들을 죽였으나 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함이라. 곧 여호와께서 명령하여 이르시기를 여호와로 말미암아 아버지를 죽이지 말 것이요 아버지로 말미암아 자녀를 죽이지 말 것이라. 오직 각 사람은 자기의 죄로 말미암아 죽을 것이니이다 하셨더라. 아마샤가 유다 사람들을 모으고 그 여러 족속을 따라 천부장들과 백부장들을 세우되 유다와 베냐민을 함께 그리하고 20세 이상으로 계수하여 창과 방패를 잡고 능히 전쟁에 나갈 만한 자 30만 명을 얻고 또 은 100달란트로 이스라엘 나라에서 큰 용사 10만을 고용하였더니 어떤 하나님의 사람이 아마샤에게 나와서 이르되 왕이여 이스라엘 군대를 왕과 함께 가게 하지 마옵소서. 여호와께서는 이스라엘의 곧 온 에브라임의 자손과 함께 하지 아니하시나니 거든 서서 왕이 하나님께서 앞에 엎드려지게 하시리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시게도 하시나이다 하니, 아마샤가 하나님의 사람에게 이르되 내가 100달란트를 이스라엘 군대에게 주었으니 어찌할까? 하나님의 사람이 말하되 여호와께서 능히 이보다 많은 것을 왕에게 주실 수 있나이다 하니라. 아마샤가 이에 에브라임에서 자기에게 온 군대를 나누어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가게 하였더니 그 무리가 유다 사람에게 심히 노하여 본연 고향으로 돌아갔더라. 아마샤가 담력을 내어 그의 백성을 거느리고 소금 골짜기에 이르러 세일 자손 10,000명을 죽이고 또 10,000명을 사로잡아가지고 바위 꼭대기에 올라가서 거기서 밀쳐 내려뜨려 그들의 온몸에 부서지게 하였더라. 아마샤가 자기와 함께 전장에 나아가지 못하고 돌려보낸 군사들이 사마리아에서부터 베오돈까지 유다 성읍들을 약탈하고 사람 3,000명을 죽이고 물건을 많이 노략하였더라. 아마샤가 에돔 사람을 죽이고 돌아올 때에 세일의 자손들의 신을 가져와 자기의 신으로 세우고 그것들을 경배하여 분향한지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아마샤에게 진노하사 한 선지자를 그에게 보내시니 그가 이르되 저 백성의 신들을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든 왕을 어찌하여 그 신들에게서 구하나이까 하여 아직 그에게 말할 때 왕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너를 왕으로 모사로 삼았느냐? 그치라. 어찌하여 맞으려 하느냐 하니 선지자가 그치며 이르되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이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한 줄 아노라 하셨더라. 아멘. 예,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역대하 25장은 유다왕 아마샤에 대한 내용이 전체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그런 책입니다. 아마샤는 그의 아버지였던 요아스의 뒤를 이어서 남유다의 9대 왕이 되었습니다. 25세 청년의 나이로 왕위에 즉위를 해서 등극해서 29년 동안 남유다를 다스리게 되었었죠. 아마샤는 좀 한번 살펴보자면은 분명 초기에는 하나님을 굉장히 신실하게 따르고 비교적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였고 선행을 베풀었었습니다. 4절에 나타난 것처럼 그의 아버지 요아스에게 쿠데타를 일으켜서 그 아버지를 죽인 신하들을 처형할 때 그 신하들만 처형을 하고 그의 가족들은 건드리지 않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죠. 그 말씀들은, 그 이유들은 바로 말씀하신 것처럼, 말씀에서 나오는 것처럼 율법에 있는 책들은 모세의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진행하였기 때문에 그것들을 잘 지켰다고 4절에서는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아마샤 왕은 오늘 본문에서 본 것처럼 굉장히 좋은 부분도 있었지만 그렇지 못한 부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때문에 역대하 기자는 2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는 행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완전한 마음으로 행하지는 아니하였다라고 그에 대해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역대하 기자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이 아마샤 왕이 온전하지 않은 마음으로 하나님을 따랐었고 하나님의 마음을 본인 스스로 선택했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타나고 있는 에돔과의 전쟁에서 그런 좋지 않은 모습들이 굉장히 많이 나타나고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선 아마샤 왕은 이렇게 에돔과의 전쟁을 위해서 우선 30만 명의 군사를 먼저 출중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20세 이상의 건장한 남장들을 함께 모아서 창과 방패를 주면서 에돔과의 전쟁을 준비했는데요. 근데 그 30몇 명이라는 인원으로 굉장히 부족했는지 자신의 이웃 국가였던 그리고 같은 한핏줄이었던 북이스라엘의 병사 10만 명을 데리고 가서 베테랑 용사 10만 명을 데리고 와서 그들에게 은 100달란트를 주면서 그들을 용병으로 고용하게 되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전쟁 준비를 한참 하고 있을 때 하나님의 선지자가 나와서 이 전쟁은 우선 중단해야 됩니다. 이 전쟁에 나가시면 안 됩니다. 라면서 아마샤를 말리는 그런 상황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오고 있습니다. 이 하나님께서 이 전쟁을 말리시는 이유는 크게 두 가지라고 기록을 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 북이스라엘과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남유다 쪽을 먼저 선택을 하셨고 남유다의 하나님의 선행을 먼저 보면서 남유다 함께 하시길 원하셨지만 그곳에서 하나님께 기뻐하지 않는 그 북이스라엘이 함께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북이스라엘의 처음 시작은 굉장히 잘못된 시작으로 나아갔었죠. 여로보암 왕이 하나님의 그 정하지 않은 그곳에 성전을 지었었고, 그리고 본인 마음대로 제사장을 이렇게 선출했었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성전에 자신이 세운 하나님의 성전에 금송아지를 세우는 등 하면서 굉장히 우상숭배에 많이 노출되었었던 그런 북이스라엘의 시작의 모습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이 남유다와 함께하는 것을 원치 않으셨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두 번째가 훨씬 더 중요할 것인데요. 바로 북이스라엘의 그 용병들을 고용하지 않았던, 필요하지 않았던 이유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이스라엘의 전쟁의 역사들은 숫자와 병력에 의해서 결정되는 것이 아닙니다. 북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전쟁의 승리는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느냐, 하나님께서 함께하지 않으시느냐가 훨씬 더 중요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소수의 병력, 30몇 명이라는 병력과 에돔과의 전쟁을 할 때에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군사의 병력, 전쟁의 수, 아니면 베테랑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느냐, 함께하지 않으시느냐, 이것이 훨씬 더 중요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때문에 8절에서 하나님의 선지자는 아마샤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왕이 만일 가시거든 힘써 싸우소서. 하나님이 왕을 적군 앞에 엎드리시게 하시나이다. 하나님은 능히 돕기도 하시고 능히 패하시기도 하시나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뜻은 무엇이냐면은 유대의 군대만으로 충분히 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 전쟁의 모든 것이 달려있기 때문에 아마샤 왕이 신실하게 하나님을 믿고 나아간다면은 그 전쟁의 승패는 언제나 하나님께 달려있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면은 남미는 승리를 거둘 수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한번 우리가 살펴보기 원하는 것은 아마샤가 우선 30만 명이라는 그 군사를 준비했음에도 불구하고 10만 명이라는 북이스라엘의 용병들을 고용했다는 것은 아마샤가 지금 전쟁을 준비할 때 하나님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것이 아니라 전쟁의 수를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것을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로 우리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는 하나님에 대한 온전한 마음으로 섬기지 않았다는 것을 뜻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스라엘 용병들을 데리고 전쟁에 나가지 말라는 그런 선지자의 말에 아마샤는 우선 그들에게 먼저 지불했던 은 100달란트가 먼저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머뭇머뭇거리면서 선지자에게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내가 은 100달란트를 이 이스라엘 군대를 이미 샀는데 어떻게 하냐, 이 사람들을 데리고 가야 될 것인가 라고 물었을 때 선지자는 또 이렇게 대답을 하죠. 그들을 돌려보내라 뭐 이렇게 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이보다 훨씬 더 많은 것을 아마샤 왕에게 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온 우주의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 은 100달란트뿐만 아니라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아마샤 왕에게 부어줄 수 있습니다 라고선 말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항상 우리가 믿고 고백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온 태초의 창조주이시며 온 우주의 창조주시며 온 우주의 주관자이시고 우리의 모든 인류의 역사를 다스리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축복하시길 원하시면 은 100달란트뿐만 아니라 훨씬 더 많은 것들을 우리에게 주시고 줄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을 온전히 믿고 따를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우리에게 언제나 축복으로 더하십니다. 하지만 아마샤는 그 은 100달란트를 먼저 생각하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먼저 바라보지 않았습니다. 지금 자신이 가지고 있는 돈과 그리고 계속해서 나아가야 되는 그런 전쟁의 승패들을 걱정하면서 그렇게 나아가고 있는 인간적인 모습을 볼 수 있는 아마샤의 모습을 우리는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아마샤가 두 번째로 행했던 온전하지 못했던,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했던 그런 행동의 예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샤 왕은 결국 잠시 머뭇거리긴 했으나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선지자의 말에 따라서 북이스라엘에서 온 백성들을, 그 용병들을 결국은 고향으로 돌려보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본문에서 기록하고 있는 것처럼 담력을 내어서 그의 백성들을 가리고 전투에 들어가서 크게 승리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북이스라엘 용병들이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서 있다가 그곳에 그냥 우선 돈을 먼저 받았으니까 그 고향에서 가만히 있다가 뭔가 좀 생각이 굉장히 이상해졌는지 자신의 먼저 고향이었던 사마리아로 돌아가서 남유다로 계속해서 내려가면서 남유다의 성들을 약탈을 했다고 오늘 본문 말씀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몇 가지 정황상 짚어보자면은 그들은 굉장히 약탈을 좋아하고 그리고 전투를 좋아했던 그런 사람들이었기 때문에 돈을 이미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성격들로 인하여서 계속해서 자신의 동족들이었던 남유다를 약탈했던 그런 모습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일종의 화풀이였다고 볼 수도 있겠죠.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지만 그들은 자신이 이미 돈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고향에 돌아가서 있다가 남유다로 내려가면서 자신들의 친척 고향들을 약탈했던 모습들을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훨씬 더 아마사는 이거보다 훨씬 더 굉장히 중요한 실책들을 범했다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바로 에돔과의 전쟁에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한 이후의 행동이었는데요. 에돔과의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올 때에 그는 에돔의 신상을 취하여서 그것을 자신의 신으로 세우고 그 앞에 경배하며 분향한 것이 바로 아마샤의 가장 큰 잘못이고 과오라고 오늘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당시에 전쟁이라는 것은 신들의 전쟁이었기 때문에 어떤 나라와 어떤 나라가 싸운다면은 그 신을 대표하는 그것들을 함께해요. 전투에서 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나라가 전쟁에서 승리하면은 그 신은 그 나라의 신은 진짜 신이고, 어떤 나라의 신이 패한다면은 그 나라의 신은 가짜 신이라는 그런 모습들을 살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당시에 어떤 나라에서 둘이 나라에서 전쟁에서 이긴 나라는 그 진 나라에 있는 우상이라든지 신상들을 가지고 와서 그것을 부수거나 그렇게 그것들을 신상들을 빼앗는 모습들을 많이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아마샤는 에돔의 신을 빼앗아 왔었죠. 근데 그 에돔의 신을 부수거나 아니면 능욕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자신의 신으로 세우고 그 앞에 분향하면서 제사하면서 우상숭배의 모습으로 나아갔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생각했을 때 굉장히 이해할 수가 없는 본문이 아마샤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분명 그 전쟁의 승리로 인도하신 것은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께서 전쟁에서 승리를 인도하셨습니다. 분명 적은 병력이었었고 분명 40만의 병력 중에서 10몇 명을 돌려보냈음에도 불구하고 30만의 병력으로서 에돔과의 승리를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고 하나님께서 전쟁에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는데, 아마샤는 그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심을 깨닫지 못하고 그 에돔의 신을 가지고 와서 그 신을 구하며 그것을 우상숭배했던 정말 잘못된 모습을 우리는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이 모습을 보시고 굉장히 진노하셨다라고 본문 말씀을 기록하고 있죠. 그리고 다시 다른 한 사람의 선지자를 보내어서 아마샤를 질책하게 하셨습니다. 본문에서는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저들의 신들이 그들의 백성을 왕의 손에서 능히 구원하지 못하였거든 왕은 어찌하여서 그 백성들을 구원하지 못한 그 신에게 구하며 제사드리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라고서 그렇게 질문하면서 질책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하고 있는 아마샤 선지자를 질책하고 있는 선지자의 말이 끝나기도 전에 아마샤는 그 말을 딱 중간에 끊고 이렇게 말하고 있죠. 우리가 언제 너를 우리의 책사로 모사로 삼았느냐? 그만하라, 멈추라. 네가 더 맞고 싶은 것이냐? 본문 말씀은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아마샤는 하나님의 선지자를 협박하면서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때 선지자는 이렇게 마지막으로 말하면서 뒤를 돌면서 나가고 있었는데요. 왕이 이 일을 행하고 나의 경고를 듣지 아니하니 하나님께서 왕을 멸하시기로 작정한 줄 아노라 라면서 마지막 경고의 메시지를 선지자는 아마샤 왕에게 나가고 있습니다. 전하고 있습니다. 선지자가 나의 경고라고 한 것은 바로 하나님의 경고라는 뜻입니다. 선지자가 자기의 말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전하라고 하신 것들을 그대로 전했기 때문에 사실은 이 나의 경고라는 것은 하나님의 경고이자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그런 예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본문들을 쭉 살펴봤을 때 아마샤는 크게 두 가지의 죄를 범했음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첫 번째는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 자신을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신 그 하나님을 섬긴 것이 아니라 에돔에서 에돔의 신을 가지고 와서 우상으로 섬겼던 것이고, 두 번째는 그 전쟁을 승리로 인도하신 하나님의 선지자를 축복하면서 너의 덕분에 우리가 승리했다라고 격려하면서 축복해주는 것이 아니라 그 선지자를 협박하면서 구타에 대한 협박을 하는 것을 우리는 바라보게 됩니다. 이것이 아마샤 왕이 저지른 크게 두 가지의 또한 잘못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마샤 왕은 이렇게 우상 숭배를 했을 때부터 하나님을 떠났던 것을 보게 됩니다. 더 이상 선지자의 예언, 하나님의 경고를 듣지 않았고 회개하지 않았고 오히려 선지자를 협박하면서 구타하려고 했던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쭉 모습들을 살펴봤었을 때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하면서 정직하게 행했던 아마샤의 모습을 보기 어려워졌습니다. 아마샤는 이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기 시작했고 온전하게 하나님을 멀어지기 시작했고 하나님께 등을 돌린 그런 아마샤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2절에 나타났던 아마샤에 대한 평가를 다시 한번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2절에서는 이렇게 기록을 했었죠. 아마샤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하게는 행하기는 하였으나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는 아니하였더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이 역대하 기자의 그 문구를 다시 한번 귀담아 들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도 다시 한번 이렇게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저는 언제나 성경을 읽으면서 많은 사람, 성경의 인물들에 대한 평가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과연 나를 어떻게 평가하고 계실까 굉장히 궁금했었습니다. 만약에 하나님께서 나에 대해서 성경을 기록한다면, 나에 대한 기록을 한다면, 혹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평가를 한다면 하나님께서는 나를 어떻게 평가하실까? 혹은 지금 이렇게 아마샤처럼 나에 대해서, 저에 대해서 김건희라는 전도사는, 김건희라는 사역자는 굉장히 성실하기는 하나 하나님을 따르기는 하나 온전하게 섬기진 않았더라, 게으르게 그렇게 섬겼더라라고 기록하지 않을까 굉장히 두려운 마음도 있고, 혹은 하나님께서는 저를 칭찬하실 때 온전함으로써 정직함으로 섬겼다고 칭찬하고 계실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들의 삶도 이렇게 아마샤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을 온전하게 섬기지 않는 모습들이 있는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성경의 인물들처럼, 그리고 아마샤처럼 내가 지금 하나님을 정직하게는 섬기고 있으나 온전하게 섬기지 않는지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 대한 평가는 어떻게 내리실지 한번 고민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함께 이 아마샤의 모습을 보면서 온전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모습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묵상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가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남유다의 9대왕 아마샤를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마샤를 먼저 들어 쓰시고 아마샤를 축복하시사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셨고, 비록 적은 병력에도 불구하고 많은 큰 승리를 거두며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의 그렇게 인도하셨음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샤는 하나님의 축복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하였고, 그곳에서 자신의 패전국에 그 에돔의 왕을 섬기며 에돔의 신을 섬기며 나아갔던, 우상숭배하며 나아갔던 잘못된 아마샤의 모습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선지자를 구타하려 했었고 협박하려 했었던 그런 아마샤의 잘못된 모습들도 바라보게 됩니다. 이렇게 잘못된 아마샤의 선지자, 이렇게 왕의 모습을 보면서 성경에서는 이렇게 고백하고 있었습니다. 아마샤는 온전한 마음으로 행하지 아니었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온전하게 행하지 않았던 아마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들의 모습도 또한 거울 삼아 보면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며 나아가고 있는지 한번 다시 한번 돌아보게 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아마샤처럼 온전한 마음으로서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렇게 섬기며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온전한 마음으로서, 신실한 마음으로서, 진실한 마음으로서 우리 주님을 섬기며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모든 성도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갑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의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